안되겠다. 조금 민망하니까 어려움 가서 가족사진 한번 들고서. 어휴, 피팅 모델형, 매생이 칼국수형, 서인영님, 이렇게 가족사진을 막으러 막아보시겠다? 하지만 나 오늘 리시타 각반 있습니다. 기존에는 이제 거팔 낀 다음에 다른 사람 좋은 일 시켜줬는데 이제 나 이기적으로 한다 게임. 고등어도 혼자 먹을까? 근데 진짜 댄스, 내가 컨트롤이 구린 게 아니라 댄서가 약한 거여서 다행이었다 진짜. 아 진짜 앵콜. 아 리시타 각반 밀리면 안 된다고. 컨트롤 이슈 괜찮아. 컨트롤 이슈여도 리시타 각반이 어느 정도 메꿔줄 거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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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샘물형이 말 걸어서. 씨. 다음 건 안 밀릴게. 아, 이건 밀린 거 아니잖아 이 정도는. 아 또 나 견제하려고 뒤에다가 장판 깔아놨네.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. 인정? 오케이, 실수 인정합니다. 한 이 등 정도 할 것 같네요. 아 사 등인가? 어때, 연기 좋았지? 댄서 형들. 형들 버프 나 때문에 된 거다. 인정?